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뇌물수수와 강제추행 등의 혐의로 지난달 구속 기소된 김진하 양양군수에 대한 주민소환투표가 발의됐습니다. 오는 이십오일까지 관련 선거운동이 진행되고 투표는 이십육일 실시됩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김진하 양양군수에 대한 시민단체의 주민소환 투표가 공식 발의됐습니다. 양양군 선거관리위원회는 주민소환 투표 공고를 발의하고 본격적인 주민소환 투표 운동에 대한 안내와 관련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앞서 지난해 시월 양양지역 시민사회단체는 김 군수에 대한 주민소환제를 청구했고 당사자 소명서 제출 절차 등을 거쳤습니다. 양양군수 주민소환 투표운동은 이월 사일부터 선거 전날인 이십오일까지 진행되고 투표는 이십육일 실시됩니다. 사전투표도 오는 이십일일부터 이틀간 진행되지만 선거운동에는 일부 제한이 있습니다.
일반 주민들이 주민소환 투표 운동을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어, 인터넷 게시판에 뭐 글을 게시한다거나 뭐 문자 메시지를 이용한다거나 뭐 전자우편을 발송하는 방법 외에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지역 시민사회단체는 선거운동 기간 주민들에게 적극적인 투표 참여를 독려할 계획입니다. 현수막 설치와 인터넷 광고 등이 제한되는 만큼 선거사무소를 중심으로 에스엔에스와 문자 메시지 등을 활용할 방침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당위성에 대한 것들을 많이 선전을 해서 주민들이 이거 안 하면 우리 양양은 다시는 복원될 수 없다. 자존심 상한 상태로 계속 이렇게 끌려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주민투표에서 유권자 삼분의 일 이상이 투표하고 투표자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찬성하면 군수직을 상실하게 됩니다. 한편 도내에서는 지난 이천십이 년 김대수 삼척시장이 원자력 발전소 유치 문제로 주민소환제 청구 요건 서명인수를 충족해 투표가 진행됐지만 투표자가 유권자의 삼분의 일에 미치지 못해 자동 폐기됐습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